안녕하세요. 내 이름은요 박시연이에요. 오늘은 레고 편지를 만들어볼게요. 이거 봐봐요. 어디다? 이건 아빠가 만들었어요. 어디에 둘까요? 네? 아, 너지요? 좋아요. 너지요? 네. 너지요. 너지에 놔둬요? 너지 안에 아무거나 없을까요? 아니에요. 또 인타에는 음, 너지도 나오는데 조그맣게 보내 이렇게 지었을 된 거예요. 얘는 어디에 놓을까요? 네? 네, 알았습니다. 에이! 다, 이거 떠주세요. 떠지 마. 아야. 이건 내가 만들었어요. 어디로? 안에 뭐 있을까요? 안에 뭐 있는지요? 이게 있는데 이걸 꾸며서 준 걸까요? 한번 해볼까요? 아, 마루에 저 멋지게 주인공? 이건 아, 그냥 있는 거래요. 네. 해주세요.
아, 이게, 이게 있어서 안 된다. 이게 넓어가지고.
그냥 노래 놔둘까요?
그냥 놔두세요.
아니, 노래 안에 제일 중요하고요. 제일 중요해.
이 의자요? 안 돼, 뒤에 안 떠서요? 떨어지면 보여요. 보지 않아요? <laughs> 이제 다른 거요 합니다. 다시 찍어.